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턱미디어 수장 영입니다. 제가 지금 치과를 다녀와가지고 이제 마스크 쓰고 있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지금 마취도 안 풀렸어요. 지금 침을 질질 흘리면서까지 이렇게 급하게 카메라를 킨 이유가 있어요. 지금 비상사태입니다. 지금 우리 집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 롤스로이스 타고 온 영상 보셨죠? 이분 조만간 큰 사고를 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이제 페라리 그거 긁어먹고 미친 짓 하고 막 돌아다니다가 언제 또 사고를 치겠어. 너무 하루하루가 불안하다고요, 저. 그래서 이참에 오빠의 버릇을 이제 좀 고쳐야 되지 않나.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철욱이 형이랑 갈비탕 시원하게 먹다가 철욱이 형도 롤스로이스 그 차주분을 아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철욱이 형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그분 연락처를 제가 따는 거예요. 미인계를 싹 써가지고 그분을 싹 꼬신 다음에 예전에 끓긴 사진 이런 거 살짝 있으면 딱 보내가지고 겁도 좀 주고 정신을 좀 차리게끔 만들어야 되지 않나. 턱미디어 망하는 걸 다 보고 싶으세요 진짜로? 요새도 계속 이제 당하기만 하는데 제가 또 재훈이 오빠 괴롭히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또 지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빠가 저 놀리는 것보다 제가 오빠 놀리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꼭 댓글 써주세요. 여러분 제 편이 되어주세요. 그럼 이제 철욱이 형한테 한번 전화해볼게요.
여보세요?
철욱이 형.
왜?
철욱이 형 안녕하세요.
어, 안녕?
철욱이 형.
아, 왜?
그 롤스로이스 그 차주분 있잖아요.
어,
저 그분 번호 따고 싶어요.
왜? 꼬시게?
한 보고. 아니 그 재훈이 오빠한테 긁었다고 롤스로이스 그때 영상 찍으면서 긁었다고 해가지고.
롤스로이스?
응.
차? 긁은 거 말하는 거야?
차 긁었다고 해가지고 영상 찍고 싶다고요.
아, 차 긁었다고 하고 영상 찍고 싶다고?
왜 이렇게 한 번에 못 알아들으시죠?
아, 실제로 차를 긁었다는데?
예? 번호 주세요.
내가 그걸 너한테 왜 줘야 되는데? 난 재훈이 편이야.
2,000원 드릴게요.
아, 2,000원 안 되지. 장난하나. 지금 커피값이 얼만데.
커피 한 잔 보내드릴게요.
메가리카노로?
응.
커피 먼저 보내. 번호 보내기 전에.
아, 알겠습니다.
어, 보냈어.
확인이요, 확인이요.
잘 먹을게.
들어가세요.
어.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누구시죠?
저 재훈이 오빠 여자친구 영희라고 하는데요.
네네, 무슨 일이시죠?
저희 영상 찍는다고 그 오빠한테 빌려주셨잖아요, 차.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이번에 오빠 조금 놀리고 싶어가지고 혹시 끓긴 곳이나 막 그 기스난 곳 있으면 오빠가 이번에 영상 찍으면서 긁었다고 한번 살짝 좀 얘기를 해주시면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좀 디테일하게 이게 설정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혹시 사진이나 이런 게 혹시 있으면은.
놀리려고 그러는 거면 사진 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한번 찾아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그럼 제가 전화 걸게요, 재훈이 형한테.
좋아요, 좋아요.
어, 여보세요.
어, 재훈이 형.
어, 성진아, 왜?
어, 지금 뭐해? 어디야?
누구 만날 사람 있어서 만나고 다시 지금 집에 가려고. 왜?
형 지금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렇게 지금 한가하게 누구 만나고 어디 돌아다니고 그럴 때가 아닌 것 같다고.
너 이 새끼 형님한테 그 말버릇이 그게 뭐냐 지금?
아, 형님.
왜? 왜, 뭔 일이야?
나한테 차 빌려간 적 있잖아. 롤스로이스.
어.
차 빌려갈 때 형님한테 그래도 좀 주의를 좀 많이 주지 않았었나 싶은데.
왜, 뭔 일이야?
네, 밑에 좀 형한테 빌려주기 전까지 없던 이 하부에 약간의 사고가 있는 것 같은데.
어? 너가 그거 확인했는데 나올 때?
확인을 잘 못한 것 같아. 밑에 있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보이는 곳이다 보니까.
아니, 그 내가 그거를 없는데 나는? 내가 봤는데?
아, 형 내가 블랙박스 돌려보니까 형 드라이브 스루를 들어갔더라고?
어, 맞아.
블랙박스에 충격 감지 이게 나와 있더라고. 내가 봤을 때 이때 하부를
와, 아, 이 새끼 너 미리 긁은 거 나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런 걸로 굳이 그러겠냐고.
아, 일단 그 저기 사진 보내봐.
알았어, 사진 보내볼게.
아니 너가 아, 알았어. 빨리 보내.
음.
그거 근데 그 저기 고치면 뭐 어떻게 고쳐야 되는데? 너가 고칠 순 없어?
아, 내가 고칠 순 있는데, 근데 이게 사실 사람 사이의 관계라는 게 가까울수록 돈 문제는 철저히 하라는 게 또 형님의 또 가르침이었잖아.
어. 응. 야, 이 새끼야. 그 내가 가르친 걸 나한테 써먹으면 어떡해.
예, 농담이고, 그래도 일단 견적은 받아보고, 이거 가지고 이제 좀 얘기를 해봐야 될 부분이고, 또 이런 걸로 또 이상하면 안 되잖아.
아, 일단 사진 보내봐, 지금. 사진 빨리 보내, 지금.
아, 네, 알겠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고 제가 이제 오빠랑 나눈 카톡과 이런 거 다 캡처본으로 달라고 해가지고 다 받았는데 받아보는데 지금 잔뜩 쫄았더라고요. 목소리가 거의 염소예요. 지금 난리 났어. 제가 섭외를 했을 거라고 상상도 못하고 있을 거거든요 아마. 오빠가 이제 곧 들어오거든요. 오빠 우리 이제 돈 큰 돈 나갈 것도 없는데 이사도 했고 나 이제 돈 좀 쓰겠다. 나 이제 막 살아보겠다. 나 사고 싶은 거 많고 나 회사도 그만둘 거다. 이렇게 좀 해보겠습니다. 네가 나 먹여 살려라. 재훈 씨의 반응 한번 볼게요.
뭐 하고 있었어?
아파. 아파. 치과 갔다 왔잖아. 부었어. 이거 봐. 부었다고 나. 오빠 나와봐.
어?
나 얼음찜질 좀 해줘. 뭐해? 뭐해?
아니, 당근에 좀 올리려고.
내가 사준 거잖아. 내가 사준 걸 당근에 왜 올려?
어? 아니, 안 쓰니까.
아니 내가 사준 거잖아 그래도.
아, 내가 사준 거 당근에 왜 올려?
아까는. 아, 네가 사줬으니까.
아, 내가 사준 거 당근에 왜 올려 그거. 오빠 그거 그때는 그거 필요하다며.
아니, 안 쓰잖아 어차피. 아, 이게 별로 생각보다 안.
아니, 팔지 마. 아, 일단 냅둬. 안 돼. 내가 사준 거잖아. 안 돼.
아니, 안 파니까.
들어오자마자 가방도 안 벗고 뭐해.
요즘 정신이 없어.
왜 정신이 없는데?
집에 있으면 좀 청소 좀 하고 해라.
청소한 건데?
했으면 더 문제라고 내가 얘기했지.
오빠 일로 와봐. 신발 이거 내가 보여줄게. 나 지금 사고 싶은 신발 있거든?
뭔 신발?
신발 봐봐 이거.
야, 신발이 집에 12켤레가 있는데 무슨 신발을 또 사?
오빠 나 지금 너무 정신없거든? 일로 와봐. 앉아봐 좀. 왜? 나도 비즈니스 타보고 싶다.
아,
왜 이렇게 한숨을 쉬어? 듣기 싫게 오빠. 부정적인 기운이 집안에 돌게 하지 마. 배고프다. 스테이크 먹으러 갈까?
뭔 스테이크. 집에 있는 거 먹어. 집에 반찬 많은데.
집에 먹을 거 없어 별로. 아니 내가 지금 스테이크가 먹고 싶다니까? 난 어렸을 때부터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무조건 먹었어야 됐어. 난 그렇게 커왔다고 오빠. 우리 아빠 욕하는 거야 지금? 스테이크 거기 유명한 거 있잖아. 그거 비싼데.
어디?
울프강 스테이크.
그냥 너 지금 울프한테 물어 뜯겼으면 좋겠어. 강하게. 그게 울프강이야.
지금 8월 달이잖아 오빠.
응.
내가 회사를 그만두기도 그만두고.
어?
아, 나 할 게 많으니까.
얘가 큰일 날 소리 하네? 지금 집안이 위태위태한데 너가 회사를 다녀야 될 거 아니야.
집안이 왜 위태위태해 지금. 우리 잘 살고 있는데 이사도 와가지고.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뼈 빠지게 일해.
지프 그 레니게이드인가 나 그거 사고 싶거든.
뭐? 얼굴이 찌부돼가지고 무슨 지프차 얘기, 찝차 얘기를 하고 있어.
아, 오늘 왜 이렇게 대화가 안 되냐?
너가 지금 대화를 안 하고 있잖아.
아까 뭔데 얘기를 해봐. 왜 기분이 안 좋은데? 왜 이렇게 짜증을 부려? 왜 이렇게 예민해? 말해봐.
뭐 말하면 뭐 너가 같이 해결할 거야?
오빠가 무슨 뭐 일 있었을 때 내가 뭐 안 도와준 적 있어? 내가 해결해주려고 같이 안 나서준 적 있어? 솔직히?
그 며칠 전에 그 동생한테 차 빌렸잖아.
뭐?
차 롤스로이스 그거 꺾은 거. 그 턱이 있잖아 여기. 그 우리가 그 커피 사 먹고 나올 때 턱에서 내가 그냥 이렇게 내려왔단 말이야. 차고 좀 높다고 생각해서 밑에가 좀 뜯어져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하지 말라고 했잖아.
산 넘어 산이야.
아, 그러니까 왜 그런 거를 해?
아니 영희야, 오빠가 얘기했잖아. 일하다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재산상의 피해가 왔지 결국 또.
일하다가 해결해 주지도 않으면서 왜 잔소리 하려고 물어봤어 그러면?
재산상의 피해가 지금 도대체 네가 몇 번째냐고 지금.
두 번째잖아. 몇 번째인지 못 세?
그러니까 두 번째인데 첫 번째 2천.
숫자 못 세? 2천 아니야.
2천 가까이. 내 돈도 들어갔지 거기다가.
그
지랄하지 마.
돈 좀 있어?
진짜 어떡하지? 진짜 개 하남자 같은데 어떡하지?
지금 웃겨?
아니 얼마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일단은 1,000만 원 가까이 하겠지.
1,000만 원?
아, 이거 컨텐츠지.
1,000만 원밖에 안 해? 아니 생각보다 작네.
밑에 플라스틱이니까 모르겠어. 근데 받아봐야 되는데 일단은 그러면 내가 가용할 수 있는 금액이 얼마인지 내가 머릿속에 있어야 되니까 일단 너가 얼마 정도 보탤 수 있는데 나
봐야지. 충분히 뽑을 수 있는 거 봐야 될 거 아니야.
자세히 좀 봐줘 영희야. 오빠가 너한테 얼마나 잘하냐.
아 지금 얼굴 부어갖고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진짜. 나 지금 마취도 안 풀렸어.
미안해. 잘할게 오빠가 그만큼.
나 콧물 났어. 콧물 좀 닦아봐. 나 지금 콧물 났어. 이거 콧물 났지? 닦아봐.
먹을 수도 있어. 이거 휴지 먹어?
먹어. 장난 안 해?
알았어. 아, 우리 영희 깨끗한 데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더러운 데 있어. 아.
싸워서 방밖에 안.
인스타를 들어가면 어떻게 영희야 계좌 건다며.
아니 내가 이거 도와줄 테니까 다시는 이런 거 하지 마. 이거.
당연하지. 근데 나 아시는 저기 슈퍼카 수입하시는 분이 부가티까지 한번 자기가 수배를.
아 부가티가 뭔데? 몰라. 그런 거 몰라. 그냥 하지 마. 하지 말라면. 나 어차피 말해도 몰라. 하지 마 그냥. 아, 일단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30 정도까지는 해줄 수 있을 것 같거든?
30%를 얘기하는 거야. 30만.
30만 원. 카카오로 보내주면 돼? 카톡으로? 아 이거는 대신 갚지는 않아도 돼. 그냥 다시는 안 한다고 약속했으니까.
지금 장난치냐 나랑?
장난치지 그러면. 나 그걸 왜 해줘? 나 돈이 없는데.
그럼 놀리지 말고 저 방에 들어가 찌그러져 자 그러면.
내가 왜 찌그러 자야 되는데? 그러게 슈퍼카가 집에 있는데 왜 다른 슈퍼카를 탈라 그래?
아니 뭐 놀리려고 지금 물어본 거야? 뭔 일 있냐며.
오빠 뭐해? 오빠 뭐하냐고.
아 나가. 사고 나면 최소 몇 천만 원.
네, 철욱이 형.
여보세요? 어, 어떻게 했냐?
아, 네, 철욱이 형. 롤스로이스 저기 차주분 연락처 잘 받았어요.
어, 잘했지?
네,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어, 그 성공보수로 커피 한 잔 더 보내.
아, 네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재훈씨 기분 좋은 날 또 왜 그러세요? 아, 멋있어. 잘생겼어. <laughs>
아니 그 차주 동생이랑 연락을 했어? 잠깐만 오늘부로 내 인생 3명 손절해야 되겠네. 영희, 철욱, 와, 이거 봐봐. 야, 이거 기사 보고서 내가 진짜 깜짝 놀란 게.
귀여워, 이재훈. 목에 땀난 거 봐, 귀여워.
<laughs> 이거 봐. <laughs> 최소 수리비가 견적이 무조건 1,000만 원 이상.
<laughs> 코에 땀난 거 봐, 귀여워. 인중에 땀났어, 이재훈.
영이야.
<laughs> 충격요법. 아, 약속했다, 근데 나랑 다시는 안 하기로.
기쁨과 빡침이 공존하는 이 감정은 처음 느껴봐요. 카메라 저기 있는 창고까지 다 털어서 당근 다 올리려고 했거든요. 아, 턱풍님들 순식간에 지금 제가 온몸이 땀으로 젖었는데, 하지만 컨텐츠를 위해서 노력한 거라서 속으로 약간 자기 위로를 했어요.
자위를 하셨다는 건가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나한테 롤스로이스 수리비 꽁돈이 생겼잖아? 완전 럭키 비키잖아.
아! <laughs>
아니, 어차피 지금 마음속에서 쓴 돈이거든요. 한 번 더 가도록 할게요.
아, 뭐래. 아니, 약속했잖아, 근데 안 하기로. 왜 한 입으로 그 말.
나 약속 어기는 놈이야. 몰랐어?